안녕하세요. 여자 마음 잘하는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정말 인테리어 계획하면서 중요한 부분인 공사 일정. 공사 일정이 왜 미리 준비가 돼야 하고, 그리고 일정은 왜 순서대로 진행이 돼야 되는지, 내가 삼십 평대를 공사하는데 오 주나 걸린대. 그러면 내가 오늘은 철거를 하고 내일은 샷시를 시공하고, 이런 일정들이 다 있어야 나도 같이 공유가 되고, 나도 이삿짐 센터에 예약도 할 수 있고 입주 청소 날짜도 예상할 수 있고, 내가 가전이나 가구를 들일 때도 우리 일정대로 다 소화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 순서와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우리의 시공 순서는 철거, 그리고 샷시 시공, 그리고 전기, 목공, 타일, 필름 시공, 도배 시공, 바닥재 시공, 싱크대 시공. 이게 큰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첫째 날 철거예요. 철거는 당연히 우리 집이 비고 나면 바로 다 뜯어서 버려야 되니 철거가 제일 먼저인 거는 당연하고, 그 다음에 샷시. 그러면 피디님 여기에서 딱 짚고 넘어갈 게 있어. 샷시를 시공하면 우리가 어제 철거했는데 오늘 샷시가 시공돼. 그럼 오늘 밤에 만들었을까?
어, 그러게요.
그죠?
네.
샷시는 미리 다 계획안이 나와서 일주일 전이나 열흘 전에 반드시 실측이 이루어져야 돼요. 그래서 샷시는 맨 처음 철거 이후나 철거 전에 샷시가 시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샷시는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설비 확장 방수. 우리가 확장을 한다거나 설비를 한다거나 뭐 냉온수 배관을 교체한다거나 이런 거는 가장 바닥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앞부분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전기. 우리가 배선을 다 해놔야지 어, 전기는 미리 다 기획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전기가 제일 먼저고, 그 다음에 목공. 목공으로 우리 문틀도 만들어야 되고 천장도 다듬어야 되고 여러 곳을 다듬어야 되잖아요. 단열도 해야 되고, 그래서 목공사. 그 다음에 이제 목공사가 끝나면 타일 시공이 돼야 돼요. 우리 욕실도 해야 되고 현관, 주방, 벽, 베란다 다 타일 시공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타일 시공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목공으로 다듬어진 부분이나 뭐 문선이나 현관문이나 이런 필름 시공이 되어 있는데 필름을 해야 돼요. 필름이 감싸주면 도배가 또 마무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은 도배 시공. 이제 도배를 했으니까 저희 등기구나 콘센트 같은 거 전기기구를 다 설치해야 되겠죠? 그래서 전기기구나 등기구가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닥재 시공. 음, 바닥재 시공에서 우리 강마루나 장판이나 이런 것도 시공을 해야 되니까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게 싱크대 및 가구.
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, 이거는 이제 저희 기준으로 도배가 먼저다, 바닥재가 먼저다, 뭐 싱크대가 먼저다, 여기에서 약간의 업체마다 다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바닥재나 벽에 마감재가 다 설치되고 나서 저는 가구를 넣어요.
왜요?
그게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이사를 하고 집을 매도를 하거나 또 내가 살면서 싱크대나 이런 걸 배치를 할 때도 가구를 드러내도 바닥재가 다 있어야지. 네, 그때 돼서 내가 깔았던 바닥재가 만약에 오, 육 년 뒤에 정말 바닥재를 다시 구한다? 그럼 그거는 단종이 될 수도 있고, 또 사용하던 마루에 새 마루가 오면 이염이 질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꼼꼼하게 바닥재나 벽재가 다 마감재가 들어간 뒤에 가구를 넣어요. 마지막에 마감이라는 일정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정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공사 다 끝났는데 마감을 왜 해야 돼요 하시지만, 이 마감하는 동안에 우리 신축 아파트 하자 보수하는 것처럼 약간씩 미흡한 부분을 다 보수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이삿짐이 딱 들어오고 나서 이 보수가 사실 가능하진 않거든요. 할 수는 있겠지만 불편하고 먼지도 발생하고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꼭 공사 일정 내에 마감 일정은 꼭 지키, 지켜주시는 걸로 고객님들하고 항상 정하긴 하거든요.
마감 일정이 이렇게 예를 들어 이틀이나 삼 일 들어가면 공사 비용에 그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죠. 이거는 저희가 순수적으로 다 마감이 됐는데 공사 일정이 늘어난다고 해서 여기에 일당을 부과해가지고 저희가 공사 금액을 늘리는 건 아니죠. 인테리어는 요리 레시피처럼 순서에 맞게 잘 이루어져야 정말 튼튼하고 좋은 현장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일정 잘 숙지하고 계셨다가 리모델링 할 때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 일정 어떻게 기억할 수 있어? 어려울 것 같은데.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좋아요 누르면 다시 이 영상 찾기 쉬우실 거예요. 그래서 꼭 진짜 실제로 내가 일정을 짜야 되거나 정말 리모델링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실 거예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